와, 아슬아슬. 뒤쪽에 보이는 바위가 4개의 층으로 이어졌다고 해가지고 사선대라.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에는 무주 구천동 더스위트펜션 오두재 바로 아래에서 하룻밤을 유숙하고 하루 일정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화이팅입니다. 이곳은 고산의 계곡지대라 가지고 새벽 온도가 7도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전거에 찬이슬이 많이 내려가지고 모두들 지금 찬이슬을 닦느라고 지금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2일차 라이딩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구천동 휴게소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라이딩을 출발합니다. 출발하세요. 현재 진행하는 이 길은 빼재와 신풍령 갈림길에서 지금 현재 우리는 신풍령 방향으로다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uphill 구간이래 가지고 힘겹게 uphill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야, 오늘 이렇게 이런 지역이 다 나오네요, 여기. 와, 옆에 가드레일이 완전 출렁다리처럼 보이네요, 여기. 현재 위치는 빼재 지역입니다. 빼재 이정표는 지금 보이지 않고 이런 표지석과 빼재정, 덕유산 국립공원 지역입니다. 이런 저의 이정표만 있습니다. 이 정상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서 갑니다. 빼재 정상 바로 아래쪽에 있는 백두대간 생태교육장 입구 쪽으로 해가지고 임도로 진입합니다. 어우, 경사도가 제법 높은데. 우회전입니다.
찍어주신다고?
네. 여기도 한 칸 찍어줘.
찍어봐야 제대로 인물도 안 나오는데 나는.
아, 왜 그래? 내가 찍은 거 잘 나온다고 했으면서. 잘 안 찍으니까 한 번 찍을 때 왕창 찍어.
<laughs>
전체적으로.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야 그건 또?
털보.
털보 작가.
아우, 이뻐라.
<laughs>
더 멋있어.
털보가 아니라 솔보일세, 솔보.
아, 솔보.
<laughs>
솔보.
화이팅! 이제 임도 라이딩 끝났습니다. 이제 도로로 내려갑니다. 바나나입니다. 원숭이가 좋아하는 바나나.
바나나 맛있어요.
바나나 먹느라고 저 계란이 안 팔리네.
우리 털보 작가님은 영상만 하시느냐고요.
계란입니다. 계란 사세요. 어우, 경사도가 아주 제법인데 여기는. 아, 이거 여기 경사도가 만만치 않은데.
물 밟으면 미끄러져 잘못하면요. 물에서 가면 미끄러워요 잘못하면. 와, 멋지다. 급경사의 급커브. 아, 경사도가 점점 높아집니다. 경사도 18도입니다. 참이슬 후레쉬보다가 훨씬 높습니다. 물 조심하시고요. 아, 임도 라이딩 다 끝났습니다. 이제 도로에 내려왔습니다. 아, 오전 라이딩 끝났습니다. 대표 산나물집에서 점심을 먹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나올 건가 아주 궁금해요.
오늘 점심 식단은 웰빙식입니다. 산나물, 산채무침 맛있게
감사히 먹겠습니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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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드세요. 대표 산나물집이 거창 향토 맛자랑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집이랍니다. 오늘 이 맛집에 왔습니다. 산나물 밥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오후 라이딩을 출발했습니다. 오후에는 다운으로 시작합니다. 사선대로 진입을 합니다. 이야, 그림 좋다.
사선대를 배경으로 지금 단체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뒤쪽에 보이는 바위가 4개의 층으로 이어졌다고 해가지고 사선대라.
엉덩이 내리고.
오케이.
잘한다. 하다 오른팔을 약간 내리세요.
물 리필해야 되려나? 물이 별로 없는데?
네, 물
해야 돼?
설마 저 사과즙 한 개 먹이고서는 저 uphill 올라가라 그래 하겠어요? 최소한 아미노바이탈이 나와야지 이제 올라가려면은. 마지막 uphill 도로 구간이 제법 경사도가 높습니다. 이 굽이 굽이 돌아가지고 한참 동안 지금 정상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아련하게 지금 뭐 멀리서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빼재 터널 앞쪽에까지 왔습니다. 오전에는 저 위에 산 위에서 내려와서 임도를 타고 지금 한 바퀴 돌아가지고 지금 도로를 타고서 빼재 터널 입구에까지 와가지고 터널을 빠져나갈 예정입니다. 자, 빼재 터널로 진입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해가지고 라이딩 끝났습니다. 하루 끝나고 오늘 라이딩 거리가 한 62km 정도 됩니다. 아침에 빼재로 올라가가지고 풀바지 임도를 통과하고 과수원길 옥로를 지나고 마을 뒷산을 지나고 도로를 지나서 무사히 전부 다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